첫 번째 칭호 환영합니다. 처음으로 게임을 하시면 얻습니다. 두 번째 칭호, 친구 시스템. 멀티플레이를 하면 얻습니다. 네, 나도 멀티 해야지. <laughs> 왜 아무도 안 들어오지? 세 번째 칭호, 돌아오신 걸 환영해요. 첫 번째 칭호를 얻은 뒤 다음날 게임을 플레이하시면 얻습니다. 네 번째 칭호, 그룹 가입. LS 플래시 그룹에 가입하시면 얻습니다. 그룹 가입 100번 더 할 테니까 빨리 챕터 2 좀. 다섯 번째 칭호, 배신. 러쉬나 ambush가 오기 직전 친구의 옷장을 훔쳐 그들을 죽이면 얻습니다. 얘들아. 여섯 번째 칭호, 죽음에서 돌아오기. 죽은 후 소생 아이템을 사용하면 얻습니다. 참고로 소생 아이템은 그룹에 가입하시거나 코드를 사용하면 무료로 증정됩니다. 개꿀. 자, 1분 이내 엘리베이터 퍼즐을 완료하시면 얻습니다. 전체 플레이어 중 0.3%만 얻을 수 있는 괴랄한 난이도를 가진 칭호입니다. 참고로 저 이거 가지고 있습니다. 안 물어봤다고요? 아, 근데 이게 진짜 얻기 힘든 게 뭐냐면 19번째 칭호, 티모시를 만나보세요. 서랍에서 티모시에게 겁을 먹으면 얻습니다. 근데 저는 겁이 없으니까 칭호를 얻을 수가 없게 깜짝아. 20번째 칭호, 잭을 만나보세요. 옷장에 숨으려고 할 때 잭에게 겁을 먹으면 얻습니다. 21번째 칭호, 에러. 글리치를 만나시면 얻습니다. 글리치를 만나는 법은 친구. 야, 들어와라. 들어오라고. 그래, 너 들어오라고. 22번째 칭호, 바닥으로. 탈출에 성공하고 엔딩을 보시면 얻습니다. 끝!